밤하늘을 올려다보면서 과연 보이는 것처럼 평화로운 곳일까 하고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인류의 긴 갈등의 역사를 보면 다른 지적 생명체들도 우리와 같을지 의문을 품게 됩니다. 고대 우주 전쟁에 대한 생각은 우리를 매료시키는데요. 이는 우리의 가장 큰 질문들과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혼자인가? 만약 아니라면 저 너머의 생명체들은 어떤 모습일까? 우주는 아주 오래되었고 문명은 우리보다 훨씬 이전에 흥망성쇠를 겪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생존, 자원, 영토를 위해 싸웠을까요? 우리가 우주를 항해하는 종족이 되면서 우주 전쟁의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현실적으로 느껴집니다. 고대 전쟁의 증거를 찾는 것은 단지 외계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미래를 이해하는 것에 관한 것이죠. 이러한 탐색 자체가 우리의 지식과 상상력의 경계를 넓혀줍니다. 우주 속 우리의 위치를 되돌아보게 하죠. 그리고 그것은 탐구할 가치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주 전쟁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스타쉽 간의 장대한 전투일 수도 있고 소행성을 무기화하거나 초신성을 폭발시키는 것과 같이 훨씬 더 기이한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전쟁은 바이러스나 유전자 조작된 전염병을 이용한 정보전이나 생물학전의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증거는 상처 입은 행성, 이상한 잔해 또는 한때 번성했던 행성의 갑작스러운 침묵일 수 있습니다. 우주전쟁은 고대일 수도 있고 최근일 수도 있으며 생명체나 인공지능에 의해 벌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 개념은 고도로 발전한 문명 간의 대규모 파괴적인 갈등을 모두 포괄합니다. 이러한 가능성들을 이해하는 것이 우주에서 무엇을 찾아야 할지 아는 첫걸음입니다. 만약 우주 전쟁이 일어났다면 어떤 흔적을 남길까요? 과학자들은 비정상적인 잔해지대, 가공된 금속 또는 부서진 인공 물체들의 띠를 찾습니다. 행성에서는 동시에 생긴 분화구나 녹아내린 표면이 강력한 무기의 흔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성에는 일부 학자들이 고대 폭발의 결과라고 주장하는 방사성 동위원소가 있습니다. 이상한 신호, 즉 에너지 폭발이나 반복되는 조난 신호는 잃어버린 전투의 메아리일 수 있습니다. 가장 극적인 증거는 인위적으로 파괴된 별이 알려진 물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초신성을 만들어내는 것일 겁니다. 이것들이 바로 우리가 찾는 우주의 상처들입니다.
우주 전쟁은 오랫동안 우리의 이야기들을 지탱해 왔습니다. 스타워즈나 스타트렉을 생각해 보세요. 소설은 성간 갈등의 결과를 탐구하고 우리가 실제 가능성을 상상하는 방식을 형성합니다. 일부 고대 신화들은 하늘에서의 전투와 강력한 무기들을 묘사하는데 어떤 이들은 이를 실제 사건의 기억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페르미 역설은 묻습니다. 우주가 생명체로 가득하다면 모두 어디에 있는가? 한 가지 대답은 위대한 여과기 Great Filter입니다. 아마도 문명들은 전쟁으로 인해 스스로를 파괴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주의 침묵은 수많은 잃어버린 문명들의 고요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우리가 고대 우주 전쟁의 증거를 찾았다면 어떨까요? 그것은 우주와 우리 자신에 대한 이해를 송두리째 바꿀 것입니다. 지능과 기술이 평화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경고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주로 뻗어나갈수록 우주 갈등의 교훈은 우리를 신중함과 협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인류를 하나로 묶어주고 우리가 모두 지구라는 깨지기 쉬운 우주선에 탄 승무원임을 상기시켜 줄지도 모릅니다. 증거를 찾든 찾지 못하든 이 탐색은 우리에게 더 크게 생각하고 더 현명하게 행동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미래는 우리가 써 내려갈 것입니다. 과연 갈등의 역사일까요? 아니면 평화와 탐험의 역사일까요?